안녕하세요. 자, 이 시간에는 61년 소띠 7월 운을 한번 봅시다. 우선 점을 봐야 되니까 또, 자, 우리 카드를 쫙 이쁘게 이렇게 한번 펼쳐서 좋은 운이 좀 나오게 해 주십사 한번 부탁을 드려보면서 이렇게 한번 해 봅시다. 자, 봅시다. 61년 신축생이라. 자, 우선 뭐 하기 전에 좋아요, 구독 꾹꾹 복채니까, 아셨죠? 그리고 혹시 내가 안 좋은 얘기 아니면 에이 저 노인네 또 안 좋다고 그러네 그러지 마시고, 그거 요렇게 살짝 피해가라는 거구나 요렇게 생각을 하시고, 자, 우선 요 얘기부터 합시다. 61년 신축생 소띠 연서지명이라. 연서지명이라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은, 무소뿔이라는 이 뿔을 태우면은 그 아주 저 물속 깊은 곳까지 그 불빛이 이렇게 잘 비친다네. 그러니까 그 어떤 걸 할 적에 그 재료가, 원재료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더 깊이, 더 자세히, 더 좋게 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연서지명이라 한다. 이왕이면은 더 깊은 곳까지 볼 수 있어야 되잖아요. 이왕 횃불을 들으려면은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무언가 근본부터 아주 철저하게 좀 해라 이런 얘기입니다. 자, 그럼 일을 한번 보면은 일에 구성판을 보니까 여기 이렇게 돼 있네. 자, 이게 있네. 어떠한 일이든지 나 스스로가 다 내가 솔선수범하고 또 내가 사장되고 비서되고 내가 잡부도 하고 뭐 내가 다 해야 되는 것이다. 내가 정말 열정을 엄청나게 내가 정말 저 하늘도 올라갈 열정을 가졌는데 현실에서 너무 이게 자꾸 이렇게 맥혀가는 그런 현실이니까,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. 남이 도움을 바란다? 남 도와줄 사람 없다. 나를 도와줄 사람 한 사람 없다. 어차피 내가 다 책임지고 해야 될 일이니까 지금서부터 어차피 내가 할 거니까 내가 해야지 요런 마음을 먹고 좀 해라. 그리고 성급하게 성급하게 뭘 좀 하지 말아라. 일단 여유 있게 기다려 가면서 차근차근히 좀 이렇게 해라. 이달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무언가 내가 바라는 것이 있더라도 이루어짐이 좀 많이 힘들다. 요런 얘기가 되겠네. 이달에, 요런 달에는 괜히 누군가 꼭 나를 그냥 참 못하게 해갖고 큰 방해물이 있으니까 그것을 조금 뭐 그럴 때는 기다려야지 뭐 어쩔 수 없잖아요. 자, 그럼 점을 한번 봅시다. 점을. 처음에서는 어떤 얘기를 하느냐. 여기서 하나 뽑아봅시다. 어떤 거냐? 토끼. 요것은 토끼 몇 자입니다. 여러분 토끼의 단점이 자기 혼자 약죠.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굉장히 예민해. 그리고 좀 성급한 면이 있어. 돌아서 후회할 짓을 자기도 모르게 할 수가 있어. 이 토끼가 그래. 왜? 귀가 크다 보니까 모든 잡소리를 다 들어. 그래 얼마나 예민하겠어. 그리고 자기가 제일 똑똑한 것 같이 생각이 들 수밖에. 그게 이제 팔랑귀가 되는데, 하여튼 토끼 같은 그 성향을 이달엔 꾹꾹 눌러라. 토끼의 성향을 눌러라. 여유 있게 가도록 해라. 여유 있게. 깨져도 내가 아, 내가 그래서 깨졌지? 요런 후회 안 들게끔 여유 있게 행동을 해라. 일에 대해서 얘기한 겁니다. 지금 61년 소띠. 자, 이렇게 옆으로 가보고 또 돈 얘기해 봅시다. 아유, 이놈의 돈 좀 많으면 얼마나 좋을까. 자, 이달에는 근데 들어오기로 돼 있는 돈이 전부 다 뻥크 뻥크 펑크가 나는 그런 일이 많겠네. 아, 이거 몸뚱아리로 막아야지 뭐. 돈 들어갈 때 있으면 다 몸뚱아리로 대체를 해야 되는데, 아, 혹시나 내가 이 어려운 저기를 갖다 누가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혹시 생각한다면은 뭐 좀 안 된다고 보는 것도 기본이지만, 그래도 동북방, 당신이 있는 곳에 동북방의 지인, 친척, 뭐 요런 데에 대해서 한번 부탁을 해보는 것도 뭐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거기에다 혹시 박씨라든가 뭐 김씨라든가 요런 성씨를 가졌으면 조금의 이제 기대를 한번 걸어보고, 자존심 상하지만 부탁을 한번 해보심도 괜찮을 것 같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러면 요 점을 한번 봅시다. 점에서는 어떤 정쾌가 나오느냐. 여기서 한번 뽑아봅시다. 이쪽에서 어디 봅시다. 을. 자, 세상에는 갑이 있고 을이 있죠. 갑은 막 명령을 하는 사람이죠. 을은 알았습니다. 순종하고 따라가는 사람이 을이죠. 자, 을같이 순종하고 따라가라.
내 주관을 세우기보다는 그냥 순종하고 따라가면서 뭔가 해결의 그런 실마리를 찾는 그런 것이 되네. 을처럼 갑처럼 하지 말아라. 요 얘기가 되겠네요. 자, 우리가 근데 그런 거야. 뭐 이렇게 안 좋을 때는 너무 자기 주장에 휩싸여가고 자기 고집을 세워봤자 좋은 거 하나도 없어요. 좋은 거. 그냥 이렇게 허리 굽혀가면서 내 자존심 숙여가면서 그게 뭐 좋을 때가 또 있죠. 자, 그래. 그럼 옆으로 가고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인연에 대해서 일이건 사람이건 뭔가 인연이 나하고 다 해야지 모든 것은 다 인연법에 따른다 그러죠. 그런데 이런 게 있네. 사람을 믿다가 사람한테 믿었던 사람이 뭔가 안 해주고 나한테 내 마음에 안 들게 할 땐 마음의 상처를 더 크게 받죠. 안 믿었던 사람한테는 그런 상처를 잘 안 받지. 뭐 어차피 뭐 저 사람 나한테 뭐 해줄 거 없는 사람인데. 근데 나한테 꼭 해주리라고 믿었던 사람이 나를 안 해줄 땐 상처를 받죠. 요런 것이 이달에 나 스스로 내가 살 길을 찾아야 되는데 무언가 내가 좀 기대를 해다가 상처를 받는 요런 일은 좀 없었으면 좋겠는데, 혹시나 요런 것도 있어. 막 돈 문제라면은 집, 뭐 담보대출, 뭐 요런 곳의 방법은 있겠는데, 막 그런 거 가능하면 안 하면 좋은데, 하여튼 그런 방법은 그런 것이죠. 그리고 이달에는 그런 거야. 이제 인연이라는 것은 이런 거예요. 나 몸뚱아리 아니면 내가 소유한 거, 이것을 보고서 상대방이 나한테 인연을 맺는 것이지, 내가 아무것도 아니고 가진 것도 없고 그러면 상대방이 나한테 인연 맺으려고 절대 안 합니다. 아시죠 그거? 어? 우리가 왜 그런 얘기 하잖아요. 사기치려면 사무실에 레드카펫 깔고 이렇게 해라. 그래서 어디 사무실 굉장히 좋은 데 가면 이거 사기꾼 사무실이야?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, 하여튼 내가 가진 것도 없고 내가 무언가 믿음직스럽지 못하면 상대방은 절대 안 해준다. 마음에 그것 때문에 안 해준다. 그래서 마음의 상처 받지 말아라. 이게 중요한 거 같네. 마음의 상처는 내 몸을 망가뜨리거든. 내 정신도 망가뜨리고. 자, 어디 점괘에서 이쪽에서 한번 점괘 어떤 게 나오냐 어디 봅시다. 권자.
이 권자는 나무숲에서, 이게 저울추 권이거든요. 저울추라는 건 이렇게 돼 있어. 요쪽이 무거우면 이렇게 내려가는 것이고, 요쪽이 무거우면 이렇게 내려가는 것이고, 평행을 유지해야 되거든. 이게 저울추라는 건데, 이 나무숲에서 두 사람이 짝짝꿍이 하면서 지지배배 지지배배 해내. 막 젊었을 때 같으면 사랑의 미로를 나누는 얘기도 되겠고, 또 혹시나 어떤 일에 대해서는 내 뒤에서 나무숲에서 어떤 사람 두 사람이서 나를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안 되게 할까 하고 뒤에서 뒤통수 치는 모략을 꾸민다. 뭐 이런 것도 또 되는 것 같으네요. 하여튼 내가 가슴에 상처를 덜 받는 쪽으로 우리가 한번 노력을 합시다. 이달을 뭐 한 달 금방 가니까 또 일단 지금 1월달 7월달 얘기하는 거니까 아셨죠? <laughs> 그래요. 자, 웃읍시다. 그래요.